청년 노동자로서 스스로 불꽃이 된 그 전태일이라는 이름, 그리고 엄혹한 시절에 시대의 어둠을 뚫고 이 얘기를 우리에게 전달하고 세상에 알렸던 조영래라는 이름, 전태일 정신을 이어가려는 이들에게 기꺼이 우산이 되어주셨던 문익환이라는 이름, 그리고 한 청년의 어머니에서 이 땅의 모든 노동자의 어머니가 되어주신 이소선 이름. 전태일 기념관 이곳은 바로 전태일, 문익환, 조영래라는 이름이 만나는 곳입니다. 노동과 평화와 그리고 인권이 만나는 곳입니다. 오늘이 이 개소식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전태일 열사가 외쳤던 근로기준법을 지켜라라는 그 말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얼마나 많은 노동자들이 현장에서 아직도 눈물을 흘리고 또 죽음을 받고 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땅의 노동과 인권을 위해서 피땀 흘려온 수많은 그런 노고와 또 삶과 의지가 흘러서 오늘 여기 이곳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곳으로부터 다시 새롭게 노동 존중 사회로 가는 그런 수많은 노력들이 또 다른 세상으로 우리가 꿈꾸는, 전태일이 꿈꾸었던 그런 세상으로 흘러갈 것임을 저는 확신합니다. 앞으로 전태일 기념관이 우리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기쁨과 연대 속에서 작지만 아름답고 평범하지만 위대한 시민들의 그런 얼굴을 닮은 건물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